평범하지만 꿈만 같은 캐나다 바리스타의 하루. 오늘은 streetcar가 잘 와줘서 일찍 도착했습니다.
Yeah, so two of the iced matcha with oat milk sweetened.
오늘도 마차 주문을 열심히 받고 아직 카메라가 어색해 귀여운 coworker 영상도 넣어봅니다. 한국이나 캐나다나 20대 대화 주제는 비슷하답니다. 드디어 break time! 45분 동안 밥도 먹고 커피도 마셔줍니다. 코워커가 졸업식에서 꽃을 많이 받았다고 카페에 꽃을 놓아주었어요. 유튜브 열심히 하기로 한 기념 릴스 찍는 연습도 해봅니다. 퇴근하고는 근처 공원으로 햇볕 보러 가요. 언니가 이틀리에서 사온 티라미수를 맛있게 먹어주고 그동안 밀린 수다를 떨며 catch up을 해줍니다. 한국 친구 잘 안 만들려 노력했는데 해외에 혼자 살다 보면 모국어 소통이 정말 소중해요. 마음껏 한국어 쓴 좋은 날. 더위를 못 참고 맥주 한 잔도 했어요. 시내에 있는 지점은 이번 방문이 처음인데 여전히 배불리 먹기엔 적은 양이었지만 여름을 즐길 수 있어 좋았습니다. 그리고 먹고 싶었던 시라스를 먹어 더 좋았어요. 집에 가는데 아직도 밝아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토론토는 한국만큼 더웠어서 집에 오자마자 샤워 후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